20몇 년 전, 근 30년 이래 되지. 그때 요 전화동 요서 이거 뒷고기 장사를 했거든.
뭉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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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고기를 그냥 양재기 같은 데 담아가지고 즉석에서 그냥 손님이 달라면 그냥 막 이렇게 썰어주고 아주 싸게.
원조.
할머니. <laughs> 예.
아, 그래? 처음으로 장사한 원조집은 어딥니까?
원조집이 전나 요 가면 목욕탕이 있는데 있어.
아, 아직도요?
없어요.
아, 없어졌어요?
없지. 예.
폼나게 말하자면 단기 4313년, 그러니까 36년 전 뒷고기의 원조집이 궁금하던 찰나, 확인된 바 없는 소식통에 의하면 고기 굽는 냄새 고성 방가에 대한 인근 주민 결사항쟁이 막혀 사라졌다. 하지만 먹거리 만화계 베스트셀러 식객의 뒷고기가 소개된 바 있었으니 만화책 그 장면 그 모습 그대로 성업 중인 문제적 식당 찾아봤더랬는데 얼씨구? 진짜로 있었더랬다. 그래서 만나보는 뒷고기 레스토랑 CEO의 셰프이며 서빙 맡은 실존적 인물 박현수 가지매.
아, 어머니 한 분이 막 얘기하는 저게 지금 모델이십니다.
예, 근데 <laughs> 좀 예쁘게 그려주시면 좋은데. <laughs> 좀 밉살스러운 아줌마를 그려주셔가지고. <laughs>
왜 뒷고기라 하죠? 이거 어디서 유래된 걸까요?
그래, 이제 이거 도살장이 잡으면 이제 그때는 수작업 할 때 손으로 예, 사바퀴 하면서 조금씩 요만씩 이제 부위별로 이제 띄갖고 이제 신카갖고 이제 작업하고 마치고 이제 비닐봉다리 이제 이렇게 신가갖고 나오는 그게 뒷고기.
아, 사람? 네.
처음에는 이제 술 안주 이래 했는데 저 술도 바꿔 먹고 그래 해갖고 그게 뒷고기야. 요즘 치면 절도지. 그게. 그래.
훔친 고기.
그렇지. 훔치는 고기지.
그렇네.
예.
어르신 고증 빌자면 도축하다 부위별로 쪼매쪼매 슬쩍 해갖고 모아내다 판 게 뒷고기란 말씀이다. 다시 말하자면 도축장 관리 허술하던 시절 뒤로 훔쳐내 팔던 고기라서 붙여진 이름이란 얘기다.
김해가 도축장이 가까이에 큰 게 두 개나 가까이 있거든요. 그래 그날 그날 작업해가 바로바로 이래 수송할 수 있으니까 다른 지방보다 김해가 유명하지. 그리고 다른 데서 뒷고기도 다른 데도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 김해 뒷고기 해가지고. 근데 거기서 먹는 고기가 이 김해 맛이 아니랍니다, 손님들이.
그게 아마 가까이 있는 그런 유통과정 뭐 그런 문제가 아닌가 싶기도 한데.
사실 1980년대 김해시 주촌면 도축장으로 유명했더랬다. 그 당시 도축장 직원들 용돈벌이 겸 술안주 겸 가지고 나오며 뒷고기 르네상스 맞았고, 그리고 그렇게 비공식적으로 뒤로 유통된 고기라 뒷고기라 불리기 시작했다.
연탄 그 뭐고 기름이 떨어지긴 막 연기하고 막 눈물 침을 다 흘려가면서 그래 먹지. 그때는 이 이제 고기가 맛있는 부위만 이래 이제 뒤로 끼어 나오거든. 요즘은 이제 그래 식으로 못 하니까 이 이제 머리 부위.
뒷고기가, 머리 고기가 이제 쉽게 말하면 짜투리 고기 이래 해도 머리 고기는 부산물로 들어가거든요. 머리 부분은. 그래서 저희 집 고기는 머리 부분을 쓰고 있습니다.
그랬다. 부위별로 표 안 나게 뒤로 유통되어 붙여진 뒷고기란 이름. 이제 도축 후 남은 짜투리 고기 모은 것을 부르는 말이 됐고, 그래서 뒷고기만의 맛이 있다.
머리 부분에 있는데도 각 부위별로 맛이 다 달라요. 예, 혀 맛도 있고 또 볼살 맛도 있고 뒤통 맛도 있고 맛이 다 달라요.
좀 무섭다, 어머니. 그렇게 부위를 얘기하니까.
<laughs> 뭐 다른 부위도 뭐 앞다리, 뒷다리, 가슴살 뭐 다 있잖아요. 삼겹살 뭐 다 있는데 혀살, 예, 혀고 요런 거는 뒤통살 뗀 거, 뒤통 뗀 거, 콧장등살.
혀살.
이렇게 보면 거의 비슷합니다. 요런 거는 다 볼살 떼낸 거, 볼살.
아, 볼살. 이 고기는 언제 도축된 지금 꾹고기 뭐라고요?
어제 잡은 거, 어제. 이게 어제 잡은 거거든요. 어제 잡은 거 저희는 하루 숙성을 시킵니다. 작업해가지고. 그날 하면 고기가 썰이기도 그렇고 좀 단단하지가 않아요. 하루 숙성을 딱 시키면 질도 육질도 좀 단단하면서 맛있어요.
사실 이제 뒷고기 하면 이런 얘기들도 합니다. 약간 조금 지저분하고 아니면
아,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렇게 해서 특히 아가씨들이 오면 유심히 봅니다. 이거는 어디 건지, 뭐, 엉덩이 건지, 이렇게,
그러니까 뒷고기라고 하니까
예, 예, 좀 약간 뒤떨어진 고기. 예, 뭐, 이제 상품이 안 되고, 예, 뒤처지는 고기.
아, 예.
그런 걸로 생각하시는 분이 많거든요. 근데 전혀 아닙니다.
사장님의 강한 부정, 뒷고기의 뒤를 캐보기로 한다.
안 보시고 찍어 있어, 이거 고기.
아.
씻어서 아까 전에 그 탑차가 내려놓고 간 거 씻고 건져놨거든요.
근데 왜 고기가 이렇게 뒤로 옵니까? 식당 앞으로 안 오고.
이 뒤가 작업하는 자리니까 물을 쓰기가 좋고.
아, 그래서 뒷고기, 그래서 뒷고기.
<laughs> 고기 요렇게 되니까 저으라면 이쪽으로 오면 돼.
PD 아니면 한두 지파 같다.
뒷고기 하면 사람들이 뭔가 약간 뭐 대충 쓸어 담으면 뒤로 뭐 이렇게 뭐 이런 그래 했는데
예, 짜투리 고기라고 그래 인식하는데 전혀 아닙니다. 이 고기거든요.
되게 신선하네.
아이고, 이렇게 신선한
도축장 가깝다는 김해 특성 뒷고기 메카 만든 이유 아닐까 싶다. 그리고 두 번째, 김해 뒷고기만의 다양한 부위 목격한다.
혀거든요. 혀거든요.
아, 깜짝이야.
뭔 혓바닥이 팔뚝만하다.
골라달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특히 혀만. 저희 집 사업하시는 분인데 그 사장님이 오시면 4명이 주로 오시는데 10인분을 꼭 드시거든요. 완전히 하나도 안 써, 혀만. 예, 혀만 딱 드시고 가십니다. 그분 들으시면 아, 내 말 한다 하실 겁니다. 예, 그리고 그분 오시면 내 고기 주소 이라거든요. 예, 그것만 딱, 그러면 제가 그 부분만 골라가지고 잘라서 드립니다. 그분.
난생 처음 보는 부위예요.
코 짠 살은 어디? 아, 이게 돼지 코네.
예, 얼굴 길이 길게 내려온 거, 이까지 나오잖아요.
아, 되게 신선하네.
아니, 고기 살려간 밖에서 금방 잡아가 오는데, 그럼.
오늘 저 세상으로 간 돼지네.
오늘 작업행위.
예, 맞습니다. 오늘 작업해. 새벽에 작업하거든요, 도축장에서.
정육점에서는 안 팔 거 아닙니까?
안 팔지? 이것만 따로 나오니까 부산물이라니까. 부산물로 취급해가 나오고. 그래서 쌀 겁니다, 아마. 그렇게 취급이 되니까.
불판 위에서 지글거리며 익어가는 다양한 부위별 고기. 버라이어티한 부위와의 만남, 씹을 때마다 다른 맛, 그게 뒷고기 사랑받는 이유일 게다.
작업을 하다가 보면 다른 뭐 삼겹살이나 이런 부분보다 크게 나오지가 않고 군데군데 이렇게 짜투리로 이렇게 잘라내야 되니까 일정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하나 이렇게 펴서 굽는 것보다 좀 많이 이렇게 올려가지고 이렇게 좀 많이 올려가지고 그러니까 일정하지가 않고 작은 것도 있고 큰 것도 있고 이렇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계속 해가면서 구우시면.
그리고 뒷고기 간 소금 유일하지만 여기에 마늘 김치 곁들여 구워 돼지기름 흠뻑 먹은 마늘과 김치로 입맛 깨워주며 먹는, 아이고 무슨 김치가 고춧가루 무침 같다. 아니면 말고다. 뭐 어찌됐건 뭔 국인지 알고 굽는 거와 달리 뭔 국인 줄도 모르고 굽다 먹는 부위별 맛, 뒷고기 매력임 분명하다.